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말씀 제목은요. 넘어가 버렸네. 우린 친구가 될 수 있어. 셋 다 친구지. 근데 그런 친구를 말하는 게 아니야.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은요. 이 말 들어본 적 있는 사람. 준석이는 낯설 것 같고 이 말이. 원규는 하빈이는 혹시 들어봤나? 원규가 들어봤어. 하빈이는 뭐 들어봤어? 모태신앙. 한자를 써놨는데 저게 무슨 뜻이지? 모태신앙. 에? 의미는 뭐야? 의미는 아직 잘 모르겠어? 네. 모태신앙은 모태 뭐야? 어머니 모, 태는 뭐야? 어머니 태아. 엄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나온 사람. 엄마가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라서 교회 다니시면서 임신을 하셔가지고 엄마 뱃속에 어쩔 수 없이 엄마 뱃속에 있으므로 엄마가 교회 가면 나도 교회를 가야 돼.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교회를 나오고 신앙생활을 했던 친구들을 모태신앙이라고 불러요. 그런가 하면 우리 준석이처럼 또 신앙에는 뭐 교회를 나온 지 친구 따라 막 옛날에 어떤 친구는 이렇게 준석이는 그래도 좀 좋아. 멋진 남자친구가 같은 절친이 있어서 같이 나왔잖아. 어떤 때는 이런 친구가 있어. 동네에서 놀다가 오! 쟤 예쁜데? 따라가 보니까 교회를 다녀. 그래갖고 교회 나온 친구도 있어. 진짜로. 목사님, 아는 목사님 중에 그래갖고 교회 처음 나와서 지금 목사님 되신 분도 계셔. 중학교 때 우와, 학교가 남녀공학이었어? 우와, 진짜 예쁜 거야. 잘 보이려고 교회 나온 거야. 교회 다니니까. 그 여학생을 위해서. 근데 지금 목사님이 되계신 분도 계셔. 근데 그 여학생하고는 결혼을 못했어. 첫사랑은 깨졌어요. 네, <laughs> 첫사랑은 깨졌어요. 하여간 그렇게 나온 친구들이 있어. 엄마 뱃속에서부터 나온 친구도 있는가 하면 준석이처럼 뭐 친구를 따라 아니면 여자친구 여학생이 예뻐서 뭐 이런 식으로 하여간 나와서 뭐 어떨 때는 몇 년, 어떨 때는 몇 달, 어떨 때는 뭐 한 몇 주밖에 안 된 친구들도 여러 가지 모습으로 교회를 나오게 된단 말이야.
그런데 이렇게 나온 친구들이, 특히 이제 짧게 나온 친구들이 교회가 사실 좀 낯설잖아. 그치? 낯설어서 좀 적응하기 힘들고 아는 사람이 많이 없으면 힘든 경우들이 있는데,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믿지만 어떤 교회를 보면 이렇게 모태신앙들이 오래서 교회에서 그러니까 교회가 자기 놀이터 같고 자기 집 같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을 벽을 딱 치는 거야. 너하고 나하고는 달라 레벨이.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들이 있다. 이건 교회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는 거지. 그냥 절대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오래 나오지 않은 친구들은 괜히 뭐가 돼? 서먹서먹해. 환경이 바뀌는 거 싫어해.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아니라는 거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베소서 2장 이렇게 11절부터 18절의 내용이 바로 그런 비슷한 내용이에요. 에베소라는 것은 도시 이름이에요. 에베소라는 도시에 그 교회가 세워졌는데 이 교회 성도들 간에 이런 안 좋은 모습들이 있는 거예요. 오래 나온 성도들과 나온 지 얼마 안 된 성도들 가운데 벽이 딱 보이지 않는 벽. 그래서 이 모습을 들은 사도 바울 선생님이 14절에 이런 말씀을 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런 말씀을 해요. 14절. 같이 한번 읽어보자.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거시고. 이 말을 좀 더 쉬운 말로 바꿔볼게. 이건 좀 성경이 이제 구어체가 돼서 좀 힘들잖아. 요즘 말로 바꾸면 이런 거야. 같이 한번 읽어볼까? 시작. 에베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원수가 아닙니다. 여러분을 갈라놓았던 벽은 이제 허물어졌습니다. 우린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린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쉽게 그게 풀어서 설명하면 이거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벽을 두지 말라는 거야. 똑같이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께 예배하는 성도들 간에 벽이 있어서는 안 된다. 하나 돼야 돼. 우리를 갈라놓고 있는 보이지 않는 벽, 사도 바울 선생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우리 다 사이에 가로닥힌 중간에 막힌 담. 이런 종류는 어떤 담이 있을까? 정말 많을 것 같아. 보이지 않는 담. 우리는 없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여러 가지 담들이 있어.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그래서 심지어는 막 으르렁대고 막 다투기까지 해. 그 담 때문에. 교회 식구끼리 싸우기도 해. 어떨 때는 같은 동네에 있는 같은 교회들끼리 싸워. 이건 정말 안 좋은 거야. 절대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야. 절대 절대 있어서는 안 돼. 그런데 그런 모습이 에베소 교회 가운데 나타난 거예요. 정말 그러면 교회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교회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 에베소 교회를 들여다보니까 이 구성원들이 이런 경우가 있는 거야. 섞일 수 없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 물과 기름처럼. 물하고 기름하고 섞인다, 안 섞인다? 절대 안 섞인다. 그지? 그게 에베소 교회의 이 문제였어. 유대인과 유대인이 아닌 외국인들이 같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둘이 딱 나눠져 갖고 예배를 드려. 서로 보이지 않는 담이 있는 거야. 나는 이스라엘 사람, 너는 외국인. 딱 나눠졌어. 이 모습을 보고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 문제를 지목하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1절을 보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 유대인은 할례를 받은 사람이고 이방인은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에요. 할례가 뭔지 혹시 들어봤어? 할례가 뭘까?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남자들에 하는 거야. 남자들은 태어나면 하나님이 성경에 말씀을 하셨어. 이스라엘 남자들은 태어난 지 8일이 되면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남자들은 다 할례를 받았지. 근데 이방인은 안 받았지. 그런데 이 이스라엘 사람 이 할례를 받는 게 엄청난 자부심이 있어. 하나님의 할례를 내가 받았다. 할례가 요즘 말로 뭐냐면 밖으로 보면 아무 의미가 없어. 아, 의미가 없는 건 아니지. 단순하게 말하면 남자들이 받는 포경수술이야. 포경수술이야. 그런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할례는 그 당시는 이것이 요즘에는 건강을 위해서 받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의학적 개념이 없어서 하나님께서는 벌써 의학도 깨고 계신 거야. 이스라엘 남자들은 할례를 받아. 남자들. 난지 8일 되면 무조건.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야. 너희 외국인 이방인하고는 달라. 그 담이 딱 쳐진 거야. 에베소 교회. 담이 딱 쳐진 거야. 그래서 12절에도 나오듯이 이방인들은, 특히 외국인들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과 섞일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라 했냐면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도 없고 그리스도도 없고 그러니까 너희들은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구원이 없다. 아니 같은 교회 나오는데 왜 구원이 없어? 그치? 같이 예배 드리는데 근데 없다 그러지. 이거 완전 엄청난 일인 거죠. 그래서 13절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이방인은 멀리 있는 사람. 멀리 있는 사람. 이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없는 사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어. 가까이 갈 수도 없어. 이것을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서두에 말했듯이 유대인과 이방인은 물과 기름처럼 도무지 섞일 수 없는 근본부터 완전히 다른 존재다. 이건 아무리 해도 섞일 수가 없다. 근데 여러분, 섞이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유대인과 이방인. 물과 기름처럼 이것 섞일 수가 없는데 섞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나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영적으로. 하나님이 섞으시면 섞일까 안 섞일까? 하빈이 뭐라고? 섞일 수 있을 것 같아? 아멘. 어떻게 하면 섞일까 하나님이? 섞여라 그럼 섞일까? <laughs> 섞여라 하면 섞일까? 어? 좋아, 그러면 하나님이 섞인다고 마음 먹으시면 섞일 수 있다. 아멘? 오케이, 아멘. 자, 그럼 보자고. 물과 기름을 섞으실 수 있는 하나님. 그럼 어떻게 하면 섞일 수 있을까? 표현을 이렇게 해볼게요. 과학자 실험실, 하얀 가운을 입은 과학자가 딱 들어와가 하나님이 과학자죠. 스포이드를 딱 꺼내갖고 물과 기름으로 섞이지 않는 그 사이에 뭔가를, 액체를 딱, 신비의 액체를 딱 떨어뜨렸어요. 그랬더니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거짓말 같은 일이 일어나요. 물과 기름이 싹 하나로 섞인 거예요. 이 신비의 묘약, 사랑의 묘약, 이게 뭘까? 이게 뭘까? 바로 이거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이야. 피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의 피가 떨어질 때 유대인도 이방인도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항상 십자가가 안에 있든 밖에 있든 십자가가 있어. 그냥 이게 보기 좋으라고 한 게 아니야. 이 십자가의 의미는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거야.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고 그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약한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강한 사람이든 뭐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할례를 받았든 안 받았든 그거하고 상관없이 예수님의 십자가 그 피, 속죄의 피로 우리는 다 용서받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다 용서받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어저께 전화가 왔어. 저녁에. 어저께? 아니구나. 금요일날. 목사님이 수련회 석이라서 목사님이 이제 인원 체크를 해요. 명단도 작성하고 명찰도 만드는데 한 교회 목사님에게 전화가 왔어. 우리 교회에서 2명이 가는데 한 친구는 조모임을 못할 거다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목사님 그럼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그 아이가 수련회 참석하기가 힘듭니까? 어떻게 됩니까? 목사님은 생각할 때 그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실 때 아, 이 아이가 무슨 그 정신적인 질환이 있는가 보다. 그런데 수련회는 참석하고 싶은데 조모임에 참석하면 또 이렇게 또 힘들잖아, 그지? 그래서 조모임 때는 목사님이 안고 있겠다. 그러셔서 얼마든지 그러시라고 그랬어. 그리고 나중에 목사님이 따로 전화를 한 번 더 했어. 이유가 왜냐면 이 아이가 중학교 1학년이라고 그랬나? 2학년이라고 그랬지? 난독증이 있어. 난독증 알지? 글자가 막 날라댕겨. 그 아이가 보면. 그러니까 글자를 못 읽는 거야. 한글을 알기는 아는데 읽을 수가 없어. 자기가 보면 글자가 막 섞여갖고 글자가 안 보여. 목사님도 경험 안 해봐서 그런데 듣기에 그래. 난독증인 친구들은 글자가 막 이상하게 보인대. 그래서 똑바로 읽을 수가 없어. 그래서 조모임에 가면 성경을 읽는 경우도 가끔가다 생기고 그렇게 뭔가 봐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아이가 두려워서 수련회는 가고 싶은데 자기가 난독증이니까 목사님 어떻게 난 가고 싶은데 내가 난독증이라서. 그런데 목사님 그래서 나한테 특별하게 전화를 하신 거야. 그래서 얼마든지 목사님이 케어를 하셔라. 옆에 붙어서 괜찮다. 와서 말씀 듣기만 해도 감사하다. 그 아이는 그렇게 해서 치유될 수도 있다. 글자도 난독증 있는 게 무슨 문제라고. 목사님들이고 선생님들하고 내가 다 정보를 공유해서 아이들 모르도록 해가지고 케어하겠다. 그렇게 해서 참석하기로 했어. 그 아이가 참석하기로 했어. 아마 요번에 참석하면 누가 난독증인지도 모를 거야. 선생님하고 목사님들만 딱 알고 케어할 거거든. 이름을 알고. 절대 비밀이야. 하나가 되는 거야. 왜? 예수님 안에서. 난독증도 괜찮아. 예수님 피 때문에 하나가 되는 거야. 말씀 들으면서 하나가 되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 영혼이 성장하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안타깝지만 학교에서 가르치는 지식 갖고는 우리의 지식은 늘어나요. 경험은 늘어나요. 그런데 우리 영혼은 성장할 수 없어요. 세상의 지식은 영혼을 성장시키지 못해요. 우리는 유일하게 영혼을 가진 존재야. 우리 인간은. 영혼의 성장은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세상의 지식은 영혼을 성장시키지 못해요. 보세요. 박사학위 따고 들어와서 아버지 어머니 살인하는 사람 보세요. 그렇게 공부하냐고 박사까지 된 사람이 왜 아빠 엄마를 죽여? 이유가 뭐야? 영혼이 성장 안 한 거야. 지식은 성장했는데 하나님을 모르니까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공부를 많이 한다? 영혼이 성장한다? 땡! 그런 일은 없다. 착한 척은 할 수 있어. 거룩한 척은 할 수 있어. 공부 많이 하면. 근데 거룩한 척 하는 게 거룩한 건 아니야. 잘 믿는 척 할 수 있어. 근데 잘 믿는 척 하는 게 잘 믿는 건 아니야. 영혼의 훈련이 안 돼 있으면. 예수님의 피로 그런 사람이 하나가 될 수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떨어뜨린 사랑의 묘약이 바로 그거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물과 기름처럼 전혀 섞일 수 없는 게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흘러 들어가면 섞여. 섞여. 하나가 돼요. 보세요. 망치를 들고 누구 하나 안 되면 죽어 이러고 때린 거 아니야. 무력을 행사하신 거 아니야. 불도저로 막 밀어붙여갖고 막 섞은 거 아니야. 예수님의 피로 녹아서 허물어진 거야. 녹아내린 거야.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중간에 막힌 담은 에베소 교회에만 존재하는 게 아니니까. 오늘 우리 교회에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모르고 있는데 있을 수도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간식 나눠 먹으면 다 해결될까? 아니야. 그냥 같이 공차고 놀고 막 PC방 가면 해결될까? 아니야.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겠지. 완벽하지는 않아. 없어질 수는 없어. 우리 사이에 있는 보이지 않는 이런 담을 허물 수 있는 것은 완벽하게 100% 완전히 허물고 물과 기름이 섞이듯이 섞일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야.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을 아는 거야. 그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나에게 어떤 말을 하셨는지, 그것 때문에 내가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하나하나 깨달아가면 내 인생이 이 세상에 묶이지 않고 자유로울 수 있어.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공부에 묶이지 않을 수 있어. 성공하는데 돈에 묶이지 않을 수 있어. 돈의 노예가 되는 거하고요, 돈을 다스리는 사람이 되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하늘과 땅 차이. 우리가 거룩하고 깨끗하고 자유로운 영혼이 되어서 이 세상 가운데서 노예로 살지 않고 돈과 공부와 성공에 휘둘리지 않고 자유롭게 세상을 편안하게 그것들을 도구로 사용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야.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리신 예수님을 통해서 내 죄가 우리의 모든 죄악들이 용서받는 거예요. 하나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이 그 자유로움을 맛볼 수 있으면 목사님은 정말 더 이상의 소원이 없겠어요.
더 이상 해도. 우리는 용서받아요. 누굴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누가 더 잘났고 누가 더 못났고 누가 더 성공했고 너는 안 돼, 실패한 인간이야. 이게 아니야. 우리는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입니다. 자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다 섞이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뭐 불편했던 거, 서먹서먹했던 거 다 사라질 수 있어. 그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야, 여러분. 그래서 목사님이 수련회 수련회 외치는 이유가 그래요. 우리 교회가 규모가 작고 많은 청소년 사역들을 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3명, 4명 가지고는 우리가 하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예배드리지만 또 그렇게 밖으로 나가서 같이 교회 생활하는 친구들과 하나 돼서 거기서 여러분들이 경험하면서 성장할 수 있게. 성장할 수 있게. 여러분들에게 넓은 세상을 보여주고 싶어. 더 넓은 믿음의 공간을 보여주고 싶어. 그게 목사님의 욕심이야. 거룩한 욕심이야. 그냥 학교 생활에 학원 생활에 찌들려가지고 거기에 묶여서 아둥바둥하는 여러분의 모습이 마음이 아프거든. 아니, 더 좋은 자유로운 세상이 있고 믿음을 통해서 그것들을 다스릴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거기에 묶여 있으니까 목사님은 마음이 아파. 그래서 그 세상을 보여주고 싶고 경험케 해주고 싶어서 수련회 가자고 애타게. 여러분이 수련회 간다고 목사님이 뭐 이득 오는 게 없어. 이득 오는 거 있지? 너희들이 수련회를 가서 그 믿음의 친구들을 만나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성장하는 모습, 그 기쁨이 내게는 이득이야. 이득이야. 그래서 애타게 가자고 가자고 하는 거야. 여러분, 다시 한번 기도하시고 우리 한 목소리로 요거 한번 읽어보자, 여러분. 자, 시작. 예수님의 피로 담은 허물어졌다. 한 번 더. 예수님의 피로 하나가 될 수 있다. 예수님의 피. 그래서 요번 주 여러분, 요즘에는 이것도 요즘 말은 아니다. 쿨하게 이거, 그지? 좀 지났지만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뭐 목숨까지 걸 건 아니지만 쿨하게 학원을 한번 내려놓고 수련회 갑시다. 네. 그 다음은 하나님이 미치지 않는 장사를 하게 해주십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성장할 겁니다. 성장할 겁니다. 여러분과 똑같은 처지에 있는 친구들이 어저께까지 사전 접수를 한 친구가 24명이에요. 그 중에는 고3도 있어. 걔들이 미쳤니? 왜 수련회 올까?
자기의 결단이 아니면 못 와요. 그런 친구들이 24명이 어저께 사전 접수를 끝냈어요. 수련회 오겠다고. 그래서 목사님 명찰까지 다 만들어놨어요. 사전 접수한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맨날 꼴등만 하는 친구들일까? 한번 가서 만나봐. 어떤 친구들인지. 장담하건대 그 가운데는요, 정조 손가락 안에 드는 친구들도 많아요. 그리고 반대인 친구들도 많아요. 공부 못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은 찬양하면서 날뛰어요. 너무 행복해요. 공부해서 자유로워요. 그것들을 요번에 가서 한번 새로운 세상을 경험을 해봐요. 여러분, 시야를 넓히고 인생에 보는 관점들을 넓히세요. 그때 여러분의 인생이 넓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요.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예배하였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막혀진 담들이 헐어지고 친구 되게 하시고 천국을 향하여 함께 달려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이번 주간에 또 수련회를 갑니다. 수련회 참석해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며 또 새로운 세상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길을 주님께서 열어 주십시오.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수련회를 향한 마음을 주시고 학원에 향한 공부 때문에 여러 가지로 힘든 마음들 한번 떨쳐버리고 쿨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공부보다 더 넓은 세상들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